정말 대한민국을 살리는 선봉 기독교인 노로서 역할을 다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래서 뵙자고 했습니다. 나는 나이가 많습니다. 이런 분도 계세요. 요즘 최고령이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그 박근혜 대통령 명예회복 국민운동본부 출범식이 생겼습니다. 거기서 저더러 회장을 맡으라고 그러는데 이제 기도 중에 있어요. 그래서 그 한 백, 한 이십 명이 모였어요. 간부들만 백이십 명이 모였어요. 최고령자가 구십육 세더라고요. 여기 혹시 구십 세 넘은 분이 있으면 한번 손 들어보십시오. 네, 어디 계시죠? 장로님 연세가 어떻게 됐어요?
삼십일 년생입니다.
그러니까 구십일이죠.
예.
구십육 세예요, 그분은. 지금 제가 기행장 얘기했죠? 그 기, 기행장에 제일 연령 많은 분은 구십칠 세입니다. 한 번도 안 빠지고 오세요. 지금 나이가 우리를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건강을 주시면 구십일 세도 얼마나 대단하십니까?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건강을 허락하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대한민국을 위하여 위해서 일하고 기도하고 일하고 행동해서 지금 흔들리는 나라. 지금 저는 사실은 기도하는 가운데 사탄이 우리 대한민국을 지금 집중적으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무너뜨리면 대적이 없는 거예요. 미국이 많이 흔들리지 않았습니까? 동성애법 거의 다 통과했어요. 주마다. 남아있는 게 대한민국인데 대한민국이 이제 제대로 시동 제대로 못하니까 공격 포인트가 된 거예요. 교회 지금 전국에 몇 개의 교회가 있습니까?
오만.
오만, 칠만. 네. 뭐 통계들이 정확하지 않은데 제가 들은 통계는 육만 오천 개가 있었어요. 코로나 이후에 만 개가 없어졌습니다. 만 개 교회가 없어졌어요. 우리 기독교인은 우리나라에 몇 명이나 있을까요?
팔백만.
팔백만, 천만. 예. 지금 우리는 환상 속에 살고 있어요. 팔백육십만, 구십오 년도인가 인구수사를 했을 때 그때 팔백육십만으로 나왔는데 거기에는 통일교도 들어가 있고 신천지도 들어가 있고, 이런 이단들이 다 들어가 있었어요. 그 다 빼면 육백 뭐 몇십만이었어요. 육백 몇십만. 그런데 코로나 이후에 교회가 몇 개 문을 닫았다고요? 만 개가 문 닫았어요. 문재인 정권 들어서 만 이천 개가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자, 우리 교인이 얼마나 있을까요? 여러분의 교회를 보십시오. 우리 교회는 한 이백오십 명 정도가 모이는 작은 교회입니다. 그러나 신앙생활 열심히 하던 교회였어요. 코로나 다 끝나고 이제 다 이제 대면 예배 하지 않습니까? 요즘은 몇 명이 모일까? 이백오십 명이 모이는 교회인데 뭐 등록한 사람들은 오백 명, 모이는 거는 이백오십 명 모이는 교회인데 요즘 가보면 백 명 모여요. 백 명. 이백오십 명이 백 명으로 줄어들었어요. 지금 대한민국 그런 상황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니라 우리 무너지는 것부터 먼저 지켜야 될 이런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위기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기도하면서 함께 대한민국 살리고 교회를 살릴 수 있도록 애써주시면 고맙겠습니다.